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올라오면서 기분 좋고 행복하고 눌러주세요.
여러분 보이시죠? 이제 셀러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.
좋아요 눌러주시고 애정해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분들, 우리 후크님 반갑습니다.
여기는 위치가 옥정의 창고형 꼬레꼬 아울렛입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왔을 때 우리 또 셀러분들 뭐가 제일 힘들어요?
그래서 이제는 오늘 여러분들한테 처음 선보이는 느낌, 처음 보여주는 느낌으로 어떤 걸 생각을 해서 사실 신발을 오늘 보여드릴까?
우리 창고 갈 때 막 사이즈나 없잖아. 사이즈도 없고 이제 또 판매도 좀 안 이루어지고 그러잖아요. 이제는 그 고민 저희가 다 싹 다 해결해 드렸어요.
라고 생각도 했었고, 아 진짜 어머, 깜짝 놀래요?
짜자잔! 엄청 많죠?
나 나온다고?
완전 옷도 너무나 다양하고요.
아니 괜찮아요? 도대체 아니 진짜?
가격은 대폭 할인 낮췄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왔을 때 엄청나게 이제 셀러로서 조금 힘들었던 그런 부분들을 저희가 다 채워놨고, 셀러 활동할 때 이제 창고 갔을 때도 좀 힘드셨잖아요.
아니 요즘 또 날도 엄청 덥죠? 불편할 텐데. 기운이네.
이제는 옥정으로 오셔가지고 원하신다면 포장부터 시작해서 택배까지 저희가 다 해드릴 수 있어요. 물론 여러분들이 온다 해서 저한테 이득이 떨어지는 건 아니죠. <laughs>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도 이제 셀러로서 여러분들이 이 좋은 공간을 소개시켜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여성 옷부터 시작해서 브랜드의 옷들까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판매만 하시면 돼요. 좋은 옷들 많이 판매하시고, 그래서 포장부터 택배까지 저희가 싹 다 해결해 드릴 수 있다는 거. 창고 이제 어디로 갈지 고민이셨다면 이제부터는 옥정으로 와보시면 너무나 좋으실 것 같아요. 보통 창고에 그냥 칙칙하고 습하고 덥고 너무 힘드셨잖아요. 근데 우리 에어컨도 있어요. 쾌적한 환경에서 여러분들이 그냥 원하시는 거 그냥 판매할 수 있다고요. 너무 좋죠? 신발도 있어요. 계속해서 들어오기 때문에 아직 이 물량들이 다 들어온 것도 아니거든요. 계속해서 더 들어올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팔 수 있는 물건이 너무나 많다. 우리 셀러한테는 여기가 천국이다. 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 시원하게 아주 좋은 가격으로 들어오시면 너무나 좋으실 것 같아요. 보이시죠? 지금 쭉쭉 가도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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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요. 셀러라면 여기를 거치지 않으면 셀러가 아니다. <laughs> 어머나 세상에. 여러분 여기 또 있어. 이 300평이라는 게 얼마나 크냐면 다들 모르시죠? 이거 진짜 옮긴다고 우리 고생을 많이 하셨거든요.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을 위한 공간이기도 하고 또 저처럼 셀러 활동을 하시는 분들을 위한 공간이니까 많이 많이 지원해주시고 많이 많이 와주셨으면 좋겠어요. 도시형 창고 꼬레꼬 아울렛으로 여러분들을 모시겠습니다. 많이 와주세요. 바이.